9월 29일 CLOUD STUDIO 뉴스 브리핑입니다. 지난 금요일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대전 데이터센터에서 화재가 발생해 정부 주요 부처와 대국민 서비스의 상당수가 마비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전산실 내부 배터리 교체 작업을 위해 미리 전원을 차단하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폭발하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말 동안 중앙정부 부처 홈페이지와 정부24, 무인민원 발급기 등의 대국민 서비스가 중단됐고 우체국도 배송과 금융 서비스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정부는 즉각 비상대응본부를 설치하고 시스템 복구에 총력 대응 중이며 현재는 모바일 신분증 등 일부 서비스는 재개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화재 규모가 커 완전한 복구에는 수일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토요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국무회의를 통과하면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위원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방송은 국민들에게 공기와도 같은 존재이며 공영방송은 더욱 그런 역할을 해야 한다며 이재명 정부는 속전속결로 방미통위 진영을 갖춰 공영방송사를 민노총 언론노조에 가까운 방송으로 바꾸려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이 위원장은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되면 그 직후 헌법소원과 가처분, 법적 절차 등에 들어갈 것이라며 할 수 있는 모든 절차를 통해 법안이 졸속으로 통과됐고 위헌적 요소가 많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15년 만에 이뤄진 카카오톡 대개편 이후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사용자 리뷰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프로필 사진과 상태 메시지 등을 보여주던 친구 탭을 프로필 변동 내역이 기본으로 설정되게 하여 마치 인스타그램 격자형 피드처럼 친구의 최근 소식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한 게시물에 좋아요와 댓글도 달 수 있고 이외에도 숏폼 기능과 AI 기능이 추가되기도 했지만 화면에 표시되는 광고 비중이 늘어나는 점 역시 이용자들의 불편사항으로 꼽힙니다. 카카오톡 개편에 대한 불만이 빗발치면서 카카오 주가는 지난 26일 장중 한때 4% 넘게 하락하면서 6만원 선이 깨지기도 했습니다. 다수 이용자들은 메신저 본연의 기능에 집중했어야 한다며 소셜미디어 기능을 과도하게 추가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카카오 측은 이용자의 피드백을 경청하고 이를 반영해 기능을 개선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이 대부분 지역에서 20도를 밑돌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서울 25도, 부산 27도로 대체로 시원하겠습니다. 김병진이었습니다. 클라우드 스튜디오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